자, 오 번.
얘가 몇 번?
아직 안 풀었어.
풀어버렸습니다.
몇 번? 연우야.
뭐 연, 유연이 아직도 못 푸는 거야?
지금 다
이렇게.
이건 대충 봐도 답이 이상한데?
그러니까 못 봐?
아니, 단순하게 생각해야지 쉽네, 이건. 복잡하게 생각하면 어려워.
답은 쉽게 나오네?
항상 단순하게 생각하던 거 아니었어?
에스오에스 시험에 소방차 오고
자, 보자.
꽝창하면 다행이지.
아, 졸려 진짜.
히읗 앞이나 뒤에 이거 놓으면은 두 음 축이야. 이건 당연한 거고. 그래서 히읗과 기역, 키읔, 히읗과 디귿, 티읕, 히읗과 비읍, 피읍, 히읗과 지읒, 치읒.
야, 이것도 되나, 저거? 뭐, 뭐 했어? 뭐 어떻게 했어요?
이게 자음 축약이지? 거센 소리 대기 또는. 자, 요거 잘 들어. 지금부터 하는 말.
네.
나의 꽃 한 송이 숱하다 했지? 음 변동 현상을 순서대로 적어봐.
와.
뭐야? 저 나의 꽃 한 송이 그거 뭐라고요?
순서대로 음 변동 순서대로 적어보라고.
꽃 한 송이랑 뭐예요?
옆에 숱하다.
아, 숱하다? 저 두 개?
헷갈리더라고요.
니네 그 물리가냐?
작년 시험 보면은 니네가 문법에서 놓칠 만한 것만 딱 골라서 다 냈으니까.
아니 요번에 모의고사에서 음성 양성모 몰, 몰라서 틀렸어요.
그런 거 디테일한 것까지.
중세고
어.
그거 옛날에 하지 않았어?
아, 맞아. 그거 애가 헷갈려.
근데 나 맞췄는데.
헷갈려.
중세고 하나도 못 냈던데.
하지 않았어 옛날에?
어?
중세고 하나도 못 냈던데.
나 저 아는 문제 틀렸어.
아니 양성모 양성모음이 뭐였는지 까먹었어요.
양성모, 음성모 애들 다 몰라가지고 다 헷갈려던데.
아, 틀렸던 것 같은데.
물론 난 맞긴 했는데 외워가지고.
자,
비티지 씨발.
야미. 뭐 그래봤자 일 번 틀렸는데.
<laughs> 일 번 틀려? 야, 근데 김재민도 일 번 틀렸어.
아, 일 번 개많이 틀렸어. 김기준 새끼도 틀리고.
이거 끝으로 규칙 한 다음에 축약하지?
네.
예.
탈락이 될 수가 없어요.
네.
예.
자, 숱하다도
똑같이.
끝으로 규칙 한 다음에,
타다도 저거구나. 그러네.
그래서 이게 함정을 히읗 탈락 함정을 내는 거야. 숱하다, 어? 히읗 없어진 거 맞는 거 아닌가요? 하지? 너 틀렸니?
예.
맞았어요.
음.
틀렸습니다.
아, 맞았다니까.
그래서 이거 숱하다.
아니, 내가 틀렸다고, 개새야.
아, 너 틀렸어?
타다는 맞는 줄 알았는데, 저.
나 이어폰 고장나서 이어폰 사고 왔더니 비상계측인데
근데 피파 맨날 개 비싸게 팔던데.
자, 여기.
그 카운스타인 이 자식이.
나 한 푼도 안 썼어.
어, 맞췄다.
그라.
자, 이렇게 하는 거야.
예.
그지?
네, 삼,
쌌네.
싸네.
됐어?
짜네.
자, 이거는 만.
이거는 히읗, 그지?
아니,
빠지지?
네.
음. 이거는 배우자. 히읗 뒤에 시옷이 올 때는 히읗은 발음되지 않고 시옷이 쌍시옷 발음된댔지? 요 규정은 기억해놔.
전혀 그런 규정.
저딴 기준이 있었어.
원래 히읗은 뒤에 모음이 올 때 빠지는 탈락을 하잖아. 근데 이건 시옷이 올 때도 지금 뭐야? 탈락된다는 케이스. 이건 따로 규정이 있는 거지? 이거는 뭐 히읗 뒤에 뭐 모음하는 거 탈락하는 거 다 있는 거고. 그래서 이 번을 정확히 기억해라.